우리 이 시간은 우리 새가족 환영회 일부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우리 순서는 우리 마테타이 섬김이로 봉사하고 있는 우리 이혜주 우리 자매 나와서 간증하는 시간 먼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더 위로 올라오세요. 제일 위로 올라오세요. 그렇지. 가운데 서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마테타이 안에서 새가족팀으로 섬기고 있는 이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나고 자란 교회에서 이렇게 앞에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이 처음이라 새롭고 또 굉장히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시간은 새가족으로 정착하신 성도님께서 나오셔서 하는 시간인데 이번 새가족 환영회 때는 새가족을 섬기고 있는 입장에서 또 대학 청년의 나이대에서 바라본 교회에 대해서 나눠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이성화 전도사님의 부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도님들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저희 마테타이에서 어떻게 새가족을 섬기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눌까 합니다. 먼저 제가 새가족 팀으로 섬기고 있는 마테타이는 20살부터 26살까지 대학생, 직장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년 전 김창대 목사님께서 저에게 혜주야, 너가 마테타이 새가족부로 섬겨봤으면 좋겠는데 어때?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듣고 가장 먼저는 걱정이 좀 앞섰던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저는 조금 내성적인 성향이었던 것 같고 누군가에게 친근하게 말을 걸고 또 잘 나올 수 있도록 챙기는 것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걱정했던 부분은 크게 작용하지 않았습니다. 새가족이 오면 목사님께서 가장 먼저 챙겨보시고 이후에 저에게 인계해 주십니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마테타이 임순장이 함께 챙겨볼 수 있도록 이야기를 나누고 또 함께 챙겨보고 있습니다. 저희 마테타이 모임 시간이 1시 10분에 시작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 새 친구와 식사 교제 이후에 이야기를 많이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새 가족을 만났을 때는 당연히 어색함도 있고 또 제일 처음으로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하지 하는 고민도 있지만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교회에 국밥이 참 맛있어요 부터 시작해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시작하곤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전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 부분은 어땠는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이런 식사 교제나 대화 시간이 아무렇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정말로 새가족의 자리에 있어 보니 이런 부분은 꼭 필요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20대 초반에 서울 생활을 하면서 새가족의 자리에 있어 보았는데요. 처음 하는 타지 생활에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했고 처음으로 부산 서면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로 발을 디뎠기에 긴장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처음으로 방문한 교회는 새가족 섬김이의 필요성을 가장 많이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꾸준히 그 교회로 방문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대해 소개를 해주거나 청년부 모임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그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매주 정착할 교회를 찾다 보니 주일은 늘 긴장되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잠시 부산에 방문하면 이제 주일에 부산 서면교회를 오게 됩니다. 부산 서면교회에 오면 다시 서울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만큼 따뜻하고 편안하고 행복했습니다. 이처럼 어떤 환경에 처음 발을 딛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기에 그 용기에 감사하며 함께 이끌어준 자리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저희 교회에 오시는 새로운 청년들은 SNS나 인터넷을 통해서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자신에서 오는 친구들은 얼마나 큰 용기를 가지고 오는 발걸음인지 잘 알기 때문에 더욱 감사하고 잘 정착하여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는 기쁨을 함께 누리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큽니다. 이런 마음으로 다양한 새 친구들을 만나고 섬기다 보면 각자만의 아픔이나 또 현실적인 부분에 부딪혀 힘들어하는 친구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가장 많이 듭니다. 그 부분들을 목사님을 비롯해서 부장선생님, 새가족 부원들과 함께 나누고 기도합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새가족부를 섬기며 새가족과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면 그런 새가족을 위해 기도해주는 청년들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런 모습의 청년들이 속한 교회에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이런 교회 안에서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더욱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마테타이는 새가족들을 섬기고 있고요. 또 교회로 보내주시는 새가족들을 향해서 어렵지만 관심을 가지고 만나주시고 식사도 함께 해주시고 섬겨주시면 또 그 속에서 기도하고 나누는 것을 통해 공동체와 교회가 더욱 자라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늘 청년들을 위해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해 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각자만의 삶 속에서 힘듦을 품고 오는 청년들, 새가족들이 하나님을 알고 교회 안에서 회복과 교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간정 감사합니다. 예, 다른 교회에 한번 가서 새가족이 되어 보니까 그 입장이 어떠한지를 또 우리 혜주자매가 이야기를 했고, 또 우리 교회에서 새가족들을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이 시간은 우리 새가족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우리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입장하실 때에 우리 축복송 전주가 필요합니다. 전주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새가족과 우리 장로님들이 전원 앞에 입장하시겠습니다. 우리 총 10명 정도 되는데요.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한 7분 정도 되실 것 같습니다. 8분이시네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한다는 의미에 있어서 예, 우리 장로님 뒤에 쓰시고 좋습니다. 이제 축복송을 부를 텐데요. 우리 1절을 장로님과 여기 앞에 나온 우리 새가족들이 함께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1절 부르고 난 다음에 간주하는 동안 우리가 선물을 증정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 축복송 부르겠습니다. 주의 뜻대로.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기관장, 우리 전도회 기관장들 나와서 먼저 우리 새가족들에게 선물을 증정하겠습니다. 나오십시오. 그 선물이 뭔지는 공개 안 하실 거죠? 예. 자, 우리 기관장, 우리 갈렙, 마테타이, 1여전도회, 2여전도회, 8여전도회, 9여전도회, 또 아브라함, 이삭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전달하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어서 우리 구역장, 우리 구역도 같은 식구 가족이죠. 우리 구역장님 나와서 우리 새가족들에게 선물을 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선물을 전달하는데 박수도 안 치는 데가 있습니까? 이야, 참.
예. 예, 우리 한 번 더 박수하겠습니다. 예. 다 받으셨죠? 예, 좋습니다. 이제 우리 2절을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한번 2절을 같이 부르며 축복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요. 우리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저보고 이걸 부탁하더라고요. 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같이 하트와 함께 사랑합니다 외쳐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트를 먼저 그리면서 사랑합니다 이러면 여러분들도 저를 따라서 크게 하트를 그리시면서, 큰 하트를 그리시면서 사랑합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새가족들을 향해서 마음을 담아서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좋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 새가족들이 먼저 중고등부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새가족들 이동하는 하겠습니다. 예. 좀 안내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어서 우리 중고등부실 내려가서 2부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